동풍이니까. 근데 체감상 사 인 동풍이 삼 인, 삼 인 반장보다 훨씬 긴 느낌. 뭐야 이거? 뭐지, 이 국사를 가라한 듯한 이 펜은? 국사각? 국사 진짜 한번 해볼까? 국사라면 몇 개? 잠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면 할만하지 않아요? 아닌가? 할만하죠? 국사 가보자 그럼. 국사 그냥 다 모으기만 하면 되는 건가? 열, 몇 개 모아야 돼? 몇 개? 아, 제대로 안 해봐가지고 사실 개수 잘 몰라. 열세 개 플러스 한 개 아무거나. 또 모으기 시작하니까 귀신같이 안 나오죠? 아, 패 나쁘지 않았는데 그냥 갈걸. <laughs> 발도 모아야 되는데 발이 안. 동서남북 백발 중 일구일구일구. 아, 미친 뭐야 이거. 아, 아 그냥 갈걸. 아 진짜 몰라. 이제 돌이킬 수 없어. 그럼 동 두 개 필요 없는 거죠? 어차피 이거. 대사회가 뭐예요? 대사이? 어, 구다. 잠깐만 나오고 있어. 어, 어 깜짝이야. 중이지? 어, 씨. 아니야, 이제 그냥 국사로 밀고 갈 거야. 답이 없어. 남이 바닥에 두 개 있어. 안 돼요? 북 세 개가 아웃돼 있어? 근데 북은 다 먹었어. 오, 일이다! 북은 먹었고 애초에. 뭐야 이거. 아직 몰라. 많이 모았어 그래도. 어? 왜, 왜 이래. 뒤질래? 깜짝 깜짝 놀라게 씨. 이모티콘 함부로 쓰지 마. 발이 근데 안 와. 발 누가 들고 있... 아니야, 두 개 나왔으니까 발을 론으로. 오! 뭐 나왔어? 남만 오면 되죠, 남.
남이랑 발인데, 아, 아, 될, 될? 뭐, 안 되면 재밌는 각 나오는 거고. 남이 나오기 힘들다. 바꿔 말하면 남은 무조건 버리는 패거든요? 지금 근데 발도 두 개여서. 아, 하나만 나와보자.
ポン。
엔엠엔. 와, 씨, 씨,
リーチにゃ。
대기예요. 예, 대기예요. 국사 대기예요. <laughs> 국사 대기. 이거 무조건 나와, 이거는. 아니, 머리로 쓰는 애 있을라나? 아, 누가, 누가 저거를 머리로 써? 국사 대기예요. 나 처음 해봐. 아니, 안 될 것 같아, 근데 지금. 아니, 너무 희망, 희망 갖지 마. 어, 희망 갖다 망해. 아. 어, 야, 야. 희망 갖지 마, 희망 갖지 마. <laughs> 지금 내 패를 보고 국사라고 생각할 애가 있을까? 있을 것 같긴 하다. <laughs> 어.
リーチです。
아, 아니야, 너 그런 거 하지 마. 아, 열 번밖에 안 남았어. 예!
ロンニャ。
우와! 씨! 시! 시!
天下無双にゃ。
시! 시! 작삼이다! 시! 와, 나 처음 해봐. 나 인생 처음이야. 와, 이걸 바로, 바로 도전, 바로 성공한다고? 잠깐만, 다시 봐.